안녕하세요. 시코키친의 개태민 셰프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던 초간단 육개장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재료는 마찬가지로 이 불고기용 고기를 활용한 초간단 육개장을 지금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잡채하고 우리 육수 만들었었잖아요. 그 육수를 먼저 넣어 주시고요. 물을 넣어서 600ml에 맞춰줍니다. 불을 켜고 이제 야채 손질을 시작하겠습니다. 육개장에 들어가는 대파는 조금 숭덩숭덩 이렇게 잘라주세요. 이 재료를 써실 때 그 음식에 맞게끔 썰어주시면 훨씬 더 맛있습니다. 나머지 재료들도 마저 손질해 주세요. 5분 만에 완성이 되는 거라서요. 고기도 이렇게 얇게 잘라주시면 더 좋아요. 자, 손질한 재료들을 이제 차례차례 넣어줄게요. 육개장에 대파가 많이 들어간 게 맛있더라고요. 대파를 듬뿍 넣어줄게요. 이렇게 해서 한번 끓어오르게 되면은 그 다음에 고기를 넣어줄게요. 당면도 넣어주세요. 자, 바로 양념을 시작해 볼게요. 국간장 3스푼, 다진 마늘 1스푼, 고춧가루를 넣어줄 건데요. 고춧가루는 기호에 맞게 넣어주시면 돼요. 대략적으로 2테이블스푼 들어간 것 같아요. 텁텁함을 잡기 위해서 설탕 반 스푼을 넣어줄게요. 소금. 이게 아무래도 초간단이기 때문에 요 고향의 맛을 3분의 1 테이블스푼을 넣어줄게요. 이제 계란물을 넣어줄 건데요. 여기서 유의할 점은 계란을 넣고 가만히 두세요. 요 위에서 익을 수 있게. 이거를 풀어주면은 계란의 맛이 국물이랑 너무 섞이기 때문에 풀어주지 않는 거예요. 고추기름 반 스푼, 참기름 반 스푼. 육개장이 완성됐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제가 만들어 본 초간단 육개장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진짜 이거 한 10분도 안 걸릴 거예요. 고기를 불고기용 고기를 써서 그런지 너무 부드럽고 육수도 이 10분 만에 그냥 쫙 벌써 다 나와가지고 그냥 육개장이에요. 너무 맛있어.
피디님도 한번 정말 10분 만에 육수가 우러나왔는지 고기는 질긴지.
원래 육개장에 소고기가 들어가요?
네, 그 우둔살이라고 지방이 없고 뻑뻑한 부위가 들어가서 굉장히 오래 끓여줘야 돼요.
근데 이거 10분밖에 안 끓였는데 왜 이렇게 부드럽죠?
그 불고기용 요리를 사용했기 때문에 이미 얇게 썰어 놓기도 했고 지방도 어느 정도 이제 들어가서 훨씬 부드럽게 이제 느껴지는 거죠. 우리 저번 시간에 원팬 잡채를 했을 때 남은 육수를 우리가 따로 보관을 했었잖아요. 그 육수를 또 이제 사용했기 때문에 조금 더 이제 깊은 맛이 나는 거죠.
이제 요리할 때 고기는 다 불고기용으로 써요.
<laughs> 되게 간편하죠.
간편한데 맛있어요.
간편하고 맛있고. 오늘 이렇게 초간단 육개장을 만들어 봤는데요. 저번 시간에 원팬 잡채도 그렇고 요번에 만들었던 이 육개장도 집에서 만들어 먹긴 힘들다고 생각을 하시는데요. 제가 오늘 알려드린 레시피는 번거롭지 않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. 계속해서 쓰고 남은 재료들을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니까요. 겁내지 마시고 한번 꼭 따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세 번째로 불고기용 고기를 활용한 마파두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
근데 진짜 깔끔해요.
그죠?
왜 깔끔하지?
내가 해놓고도.
기름지지 않아.